안녕하세요. 서준컨설팅 대출 여신입니다. 요새 고객님들의 가장 많은 문의가 세입자가 살고 있는 전세 만기가 다가와서 전세자금 반환 대출 문의가 많으신데요. 그래서 오늘도 전세자금 반환 대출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. 전세자금 반환 대출이란 말 그대로 살고 있는 세입자를 퇴거시킬 때 필요한 자금입니다. 세입자 만기는 다가오는데 은행에서 한도가 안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요새는 소득이 많지 않거나 다주택자면 은행에서 대출받기가 까다롭고 어려운데요. 그래서 서준컨설팅으로 많은 회원님들이 찾는 것 같습니다. 세입자분은 전세자금을 받아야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갈 수 있으니 전세자금은 꼭 약속된 날에 해결을 해야겠죠. 해결이 안 되면 정말 세입자도 질문자분도 서로 불편하고 힘든 상황이 되니 빠르게 알아봐야겠어요. 저희가 알아보는 전세자금 반환 대출 한도는 시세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약간 부족하게 나오고 가능하며 금리는 오, 육 퍼센트 사이로 가능합니다. 지방에서도 동일하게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부족한 부분은 여러 방법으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 사례로는 시세 팔억 아파트이고 전세가 육억이었는데 이분은 땡땡땡 생명에서 한도가 육만 삼천사백만 원 사 점 구 퍼센트 정도로 한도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대출 받으신 후 전세금을 반환하고 본인이 입주한 케이스도 있고요. 다른 사례로는 시세 사억 정도 나가는 지방 아파트인데 땡땡 금융사에서 이만 팔천구백만 원 육 점 일 퍼센트로 나와서 세입자를 퇴거시킨 사례도 있습니다. 전세자금 반환 대출 은행에서 안 나온다고 해결책이 없는 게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다 힘든 시기입니다. 현명한 해결책을 대출 여신과 찾아보아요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 대출 여신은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서준컨설팅입니다.